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자, 이 함수의 역함수가 이거를 만족하는 해가 이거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에이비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시면 사 엑스는 뭐 이렇게 그려지죠. 기울기가 사니까 좀 아, 급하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급하게 그리면 이게 아니죠? 이게 되죠. 자, 그리고 이 무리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어지죠. 그죠? 자, 그러면 역함수는 어떻게 그냐면 요렇게 긋고 요렇게 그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마이너스 어, 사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삼을 그으시면, 아, 그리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그 교점이 되기 때문에 이 교점 사이에 있으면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주황색이 더 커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돼요. 윗부분이 주황색 윗부분. 그러면 여기 교점을 구하면 되죠. 여기 점하고 여기 점. 그래가지고 우리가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역함수를 구하시면 되는데 이, 이 하늘색 같은 경우는 하늘색, 하늘색은 이거죠. 하늘색 요놈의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냐? y는 어, 요거 역함수 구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y라고 해놓고 이엑스는 y제곱이 돼서 이렇게 이분의 y제곱이 돼서 x하고 y change하면 이분의 x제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주황색하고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면 되겠죠. 자, 이거 삼이 잘 안 보이니까 다시 써볼까? 이렇게. 자, 그래서 사분의 삼 엑스제곱은 삼이 돼서 x제곱은 사가 돼요. 여기는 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직선 같은 경우는 요놈의 역함수기 때문에 구하시면 사분의 일 엑스입니다. 자, 이거하고 마찬가지로 아까 했던 방정식을 또 푸셔야 됩니다. 왼쪽에서의 값이기 때문에 사를 곱하고 이항하시면 좌변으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거는 사, 삼, 마이너스 이쪽이기 때문에 x값은 마이너스하고 삼인데 마이너스죠. 그래서 x는 어, 마이너스 사서부터 이까지 나와. 그죠? 요거, 이거 사이에 있는 거. 그래서 둘이 더하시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